안녕하세요. 오늘은 현 메타와 연막 요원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좀 가볍게 하는 거니까 그냥 가볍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이제 제 주관적인 얘기고요. 일단 시작해 볼게요. 이 연막 메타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요 다섯 연막 요원들과 사이퍼의 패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얘기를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일단 이제 오멘 같은 경우는 피해망상에 너프가 있었죠. 이게 너프라고 하기엔 좀 원래 이제 앞으로 감췄으면 피해망상이 좀 더 빨라지던 이제 그 현상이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버그를 픽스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브림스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궁극기 궁포인트 너프를 먹었죠. 그리고 이제 아스트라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정말 많이 썼는데 이제 너프를 먹고 최근에 이제 진탕 이제 속도가 조금 빨라지거나 여전히 이제 아스트라를 잘 쓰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메인 이 세 개의 연막 요원과는 다르게 요 바이퍼랑 하버는 이제 보통 원 연막으로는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경쟁전에서 많이 쓰는데요? 선셋 하버 쓰고 그 다음에 브리즈랑 아박에서 쓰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제 말은 특정 맵을 제외하고 이 요원 하나만 가지고 원 연막을 하기에는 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사실 하버도 이렇게 메인 연막으로 들어갈 수는 있긴 한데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통계 지수가 <laughs> 처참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메인 연막은 이렇게 세 개로 이제 요 세 요원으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 바이퍼 같은 경우는 진짜 너프에 너프에 너프를 먹었습니다. 사실 경쟁전보다는 이 대회의 영향이 좀 큰데요. 이제 대회에서 보시면 이 바이퍼를 이제 감시자 대신에 넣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왜냐면 이제 바이퍼의 독성 장막 같은 경우는 껐다 켰다를 바로바로 할 수 있어요. 이 이제 다른 요원들 같은 경우는 연막을 한번 치면 이제 연막이 사라질 때까지는 뭐 취소를 못하죠. 근데 바이퍼 장막 같은 경우는 이제 독성 게이지를 계속 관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상대 스킬을 뽑아 먹고 그 이제 디폴트를 하면서 이제 운영을 할 때 많이 쓰기 때문에 이 바이퍼의 이제 독성 게이지 너프가 좀 심하게 먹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이 바이퍼를 이제 감시자 대신 쓰거나 이제 원연막으로는 브리즈와 아박에서 정도는 쓰고요. 그 외에는 잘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버 같은 경우도 이제 바이퍼랑 마찬가지인데요. 근데 사실 이 원연막으로 쓸 거라면 바이퍼가 훨씬 좋거든요. 이제 독성 게이지 때문에 이제 상대한테 부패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하버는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바이퍼의 궁극기가 value가 꽤 높기 때문에 사실 경쟁전 기준으로만 생각을 해보면 하버를 쓸 바에는 바이퍼를 쓰는 것 같아요. 예. 다른 맵에서는 굳이 하버를 쓸 이유가 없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요 사이퍼 얘기는 왜 꺼냈냐? 사이퍼가 최근에 이 덫을 상향을 먹었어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은 상향을 먹었죠. 이 덫에 걸리고 난 뒤에 일정 시간 내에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덫이 재생되는 버프를 먹었습니다. 근데 이 재생되는 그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한 명이 들어가 나서 바로 따라 들어가도 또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이퍼가 되게 이제 수비가 강해지는 그런 현상이 있었죠. 어센트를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센트 같은 경우는 이제 B에서 감시자들을 많이 보죠. 이런 식으로 연막을 쳐서 막는다고 봅시다. 이렇게 사이퍼에 이제 연막이 올라오고 one-way가 깔리고 이제 캠도 찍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엔트리 입장에서는 B 사이트가 가기 싫어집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냐? 그럼 A로 가겠죠. 근데 A로 가는데 여기서 이제 오멘이 좋은 점이 나타납니다. 오멘이 one-way를 깔 수 있어요. 근데 one-way는 사실 아스트라도 되고 브림스톤도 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오멘이 약간 연막이 약간 내려앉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연막들은 이 오멘의 one-way만큼 좀 깔끔하게 시야를 가려주진 않아요. 상대적으로 좀 덜 가려줍니다. 그래서 이제 오멘의 one-way가 어센트에서 조금 더 좋은 이유가 이거고요. 그리고 다른 요원들은 one-way를 못 치는데 오멘은 one-way를 많이 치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뭐냐면 요 피해망상 있죠. 그러니까 one-way로 보다가 상대가 온다 싶으면 one-way를 깔고 상대가 들어오면 피해망상 쓰면서 잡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콤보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격하는 입장에서 많이 당해보셨을 텐데 B로 가면 상대 감시자가 있어. A로 가면 one-way에다가 피해망상 날라와. 그래서 갈 데가 미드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미드로 가니까 상대가 이제 뭐 오퍼레이터로 이제 우리 팀 죽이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 양쪽을 세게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A를 오멘이 세게 가져감으로 해서 이제 감시자가 있는 B 사이트로 돌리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 때문에 오멘이 되게 좋아요. 이건 이제 비단 어센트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선셋 같은 경우도 이제 동일해요. 지금 여기다가 one-way 깔죠. 뒤에 보시면 많이 아실 텐데 여기다가 상대방이 들어온다 싶으면 그냥 피해망상을 까고 팀이랑 같이 나가요. 나가서 여기 있는 애들 다 잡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B 사이트로 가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죠. B 사이트에 사이퍼가 있다고요. 사이퍼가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one-way 깔고 들어와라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들어가다가 또 뭐 한둘 죽는 거야. 그럼 또 이제 미드로 가는데 미드 가면 이제 오퍼레이터 나오고 이제 정신 못 차리는 최근에 이런 메타입니다. 요걸 이제 통계를 살짝 보여드리면, 자, 오멘이 11%죠. 그리고 브림스톤이 3%, 바이퍼가 3%, 그리고 아스트라랑 하버가 0.8%, 0.7%, 아이소보다도 낮아요. 그러니까 최하위 두 개를 아스트라랑 하버가 하는 거죠.
참 마음이 아픈 게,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제 메타는 로테이션을 생각을 해보면 브리즈랑 아박이 들어갔거든요. 그것 때문에 상대적으로 바이퍼의 지표가 높아졌어요. 근데 이제 이 정도 로테이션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네 요원을 합쳐도 오멘만도 못해요. 왜냐면 이 오멘의 이 아까 얘기했듯이 이 one way와 피해망상의 value가 너무 좋은 거예요. 심지어 이 연막은 30초마다 재생이 되죠. 저는 솔직히 말하면 오멘의 그 연막은 너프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30초면 재생이 되는데 저는 한 40초 정도 이제 재생되는데 시간이 걸렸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처음 했으면은 이게 게임 시간이 1분 40초잖아요. 그래서 100초인데 이제 처음부터 연막을 썼다고 가정을 하면 연막이 5개입니다. 오멘은. 브림스톤이 3개죠. 아스트라도 3개고 다른 애들은 이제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혼자서 5개를 쓸 수 있어요. 너무 사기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재생되는 시간이 너무 짧아요. 그래서 45초로 하면 좋겠지만 그러면 이제 두 번까지 못하는 경우도 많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건 제 의견입니다. 저는 한 40초 정도로 너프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피해망상도 너무 사기라서 가격 너프가 좀 먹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벽이 뚫리는데 기존에 다른 요원들 250원 플래시랑 동일한 가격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성능에 대해서는 따로 얘기하고 싶진 않고, 가격이 지금 250원이니까 300원? 350원까지 올라가야 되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또 다른 걸 또 얘기를 해볼 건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브림스톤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브림스톤이죠. 근데 이 브림스톤이 이제 사실 굉장히 쉬워요. 스킬들이 되게 쉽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까 이제 아스트라를 많이 안 하는 이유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습니다. 아스트라는 어려워요. 아스트라는 고점이 되게 높거든요. 심재전환하기도 좋고 스킬들의 value도 높고 되게 좋은데 이 친구는 어려워요. 그리고 오멘은 더 어려워. 그러니까 오멘이 이렇게 스킬을 잘 쓰면 사기긴 한데 연막 치는 메커니즘도 브림스톤이 훨씬 쉽단 말이에요. 오멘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연막 치는 메커니즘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초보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을 one way 치고 이런 걸 아는 게 아니면 이 오멘이 적응하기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대신에 오멘은 적응을 하고 스킬을 쓸 수 있으면 고점이 연막 캐릭터 중에 가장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피해망상의 value가 너무 높아서 어떻게 쓰든 일단 1인분을 하기가 좀 쉬워요. 좀 그런 상황인데 이제 오멘은 이제 되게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쓰고, 아스트라는 어려우니까 고민되는데 아스트라가 어려우면 브림스톤 쓰면 되죠. 심지어 이제 브림스톤 같은 경우는 궁이랑 각폭 이렇게 이제 특성까지 이제 확실한 친구다 보니까 매니아들이 많이 찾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브림스톤을 쓰는데, 네, 여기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이런 메타인데 브림스톤에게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제발 이거를 좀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뭐냐면 연막 사거리예요. 연막 사거리인데 뭐 이거 가지고 그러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선셋을 예로 들면은 이 오멘이 여기 사이트에 있어도 연막을 B main에 쳐주는 게 가능합니다. 왜냐면 이제 연막 사거리가 80m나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반면에 브림스톤이 이 A main에 연막을 쳐주려면 연막이 안 쳐져요. 여기서 어디까지 쳐지냐면 시장에서는 여기 A쪽 이쪽은 쳐지지만 이쪽은 안 쳐집니다. 여기 이렇게 엘보 라인은 가려줄 수가 없습니다. 이 엘보 라인을 가려주려면 브림스톤이 여기까지 가거나 아니면 여기를 가야 돼요. 여기도 아니고 여기에요. 그래서 무조건 미드 라인을 지나가야 되는데 상대방이 럴커가 있는지 알 수도 없는 상황에서 이 위험한 데를 연막을 쓰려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주의하면서 지나가면 그만큼 연막이 늦게 쳐지는 거예요. 여기다 달려가는 시간도 아까운데 심지어 상대한테 죽을 위험을 감수하면서 연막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오멘은 여기서 이렇게 연막이 쳐집니다. 여기도 쳐줄 수 있고요. 여기도 쳐줄 수 있고 여기도 쳐줄 수 있고 다 쳐져요. 그러니까 제가 참 마음이 아픈 게 이 브림스톤의 이 연막 사거리가 너무 짧다 보니까 이 우리 팀한테 연막을 빨리 못 쳐줘요. 이런 단점이 있어요. 연막을 빨리 못 쳐주는 것도 못 쳐주는 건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B를 보고 있다가 B 사이트를 같이 채워서 보고 있어요. A에 소리 나서 연막을 쳐주려고 하면은 이만큼 달려가야 되는 거야. 이만큼 달려가서 여기 하나 쳐주고, 여기 필요하다 그러면 이만큼 달려가야 돼. 이만큼 달려가서 연막을 쳐줬다고 칩시다. 그러고 나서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럼 이 와중에 노출되는 위험, 그리고 사이트를 비웠을 때 상대가 러쉬를 뛰었을 때 여기 이제 사이트가 뚫리는 위험, 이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하면은 이 브림스톤이 연막으로서 제 기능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건 비단 이제 선셋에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뭐 로터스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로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연막의 단점 때문에 B에 보통 있습니다. B에 있으면 이 연막을 다 쳐줄 수는 있어요. 이렇게 연막을 쳐줄 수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조금만 다른 데로 가도 뭐 A 사이트 여기서 계단을 해서 보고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C 연막이 안 쳐져요. 이 C 연막을 쳐주려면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여기 A를 보고 있다가 여기까지 달려가야 됩니다. 여기 상단을 넘어가는 와중에 연막이 여기 쳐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좀 그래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제가 이 사이트를 비우고 이만큼 달려왔잖아요. 그럼 여기 연막을 쳐주고 상대가 조용해지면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이 돌아가는 동안 A가 너무 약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만 문제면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A를 밀었다고 칩시다. 빠르게 밀고 나오는데 오멘 같은 경우는 멀리서도 연막이 쳐져요.
뭐 아스트라는 할 말도 없고. 근데 브림스톤은 여기서 연막이 안 쳐져. <laughs> 내가 뒤를 빠르게 밀었는데 뒤를 빠르게 밀어서 상대가 C라는 걸 확정을 시켰지만 연막은 사거리 때문에 못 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것 때문에 되게 운영을 할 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진짜 꼭 꼭 제발 이것만 버프를 좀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자극제도 솔직히 말하면 그 너무 200원 치고 value가 너무 낮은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자극제? 그렇다 쳐. 뭐 소이탄? 사기가 맞아. 궁극기? 데미지도 있고 광역계 넓어 좋아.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근데 이 연막 사거리가 진짜 제가 진짜 한이 맺혔거든요. 이것만 좀 고쳐주면 사실 다른 맵에서 충분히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연막이 연막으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할 수 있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말이 <laughs> 이상하게 나오는데 이게 좀 힘듭니다. 다른 맵도 좀 얘기를 드리면 예를 들어서 바인드라고 쳐요. 브림스톤이 많이 쓰이는 바인드인데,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램프에서 연막이 두 개 다 쳐져요. 램프에서 이제 후카도 쳐지고요. 정원도 쳐지죠. 이것 때문에 이제 브림스톤이 나름 괜찮은 거예요. 바인드만 유일하게 이래요. 한 가지 포지션에서 전체 맵 어디든 연막을 다 쳐줄 수 있는 게 바인드밖에 없어요. 놀랍죠? 근데 이제 만약에 <laughs> 브림스톤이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욕탕을 본다. 근데 상대가 B의 소리 들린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욕탕 주도권 전부 다 포기하고 여기까지 달려가야 됩니다. 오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그냥 연막 쳐주면 돼요. 뭐 한 여기 중간까지 좀 가서 쳐주면 돼요. 그리고 다시 욕탕을 보면 됩니다. 근데 브림스톤은 여기까지 달려가야 돼요. 연막을 쳐줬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조용하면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럼 상대가 여기까지 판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치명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단순히 연막을 늦게 쳐주는 것도 문제가 아니, 그러니까 문제인 게 아니라 그것도 문제지만 이제 내가 연막을 쳐주러 갈 때 위험에 노출되는 것 플러스 그 영역을 상대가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이제 큰 단점인 거예요. 운영을 할 때. 이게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단점이 진짜 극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가면 갈수록 애들이 조용히 파고 제가 이제 연막 빠지는 소리 듣고 이렇게 몰래 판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 입장에서는 정말 이게 피가 말려요. 하, 상대 있으면 어떡하지? 근데 이제 또 안 갈 수도 없어. 또 언제 이게 상대방이 조용히 한 번에 러쉬를 들어올 수도 모르니까 확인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뭐 스플릿 같은 경우도 이제 스플릿은 조금 그나마 나은 편이긴 한데요. 스플릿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까지만 와도 A 연막이 쳐져요. 그래서 뭐 스플릿은 비교적 괜찮은 편이고요.
어센트도 있죠. 어센트는 A 사이트를 볼 땐 괜찮거든요. 왜냐면 A 사이트에서 여기까지만, A 쇼까지만 와도 이렇게 입구 연막이 쳐져요. 근데 B를 볼 때가 문제입니다. B를 난간이나 이런 엇각에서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연막이 A main에 안 쳐져요. 여기 이제 여기 가면 쳐지냐? 여기도 안 쳐집니다. 여기로 가야 쳐져요. 그러니까 미드를 지나가야 돼. 이 미드를 지나가면서 상대방이 있으면 죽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보면서 지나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연막을 늦게 쳐줄 수밖에 없고, 오멘이었다면 여기서도 쳐지거든요. 여기서도 연막이 이렇게 쳐집니다. 오멘이었으면 여기서 치고 B를 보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뭐 나가거나, 브림스톤은 B에 있는데 상대방이 온다? 그러면 여기까지 달려가거나 여기까지 달려가서 연막을 이렇게 쳐줘야 됩니다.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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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문제예요. 근데 이게 브리즈에서 이 구형 이제 장막을 안 쓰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이런 것도 좀 커요. 사실 브림스톤을 절대 안 쓰는 이유 중 하나가, 절대까지라고 하니까 좀 마음이 아픈데, 뭐 장막형 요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Y축 때문에 잘 가려지는 게 있긴 해요. 있긴 한데 이런 데서도 안 보이고 이런 것들 때문에 쓰는 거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수비할 때이죠. 수비할 때는 바이퍼는 그냥 Q랑 E 까딱까딱 하면은 다 쳐진단 말이에요. 독성 연기, 그 다음에 장막, 그냥 키만 하나 누르면 연막이 자동으로 쳐져요. 근데 브림스톤은 A를 보고 있다가 상대가 B로 오잖아요. 여기까지 가야 돼요. 망대까지. 이 거리가 보이십니까? 여기 있던 애가 망대까지 가서 연막을 쳐주면 어떻게 된다? 상대는 이미 들어와 있다. 들어가고 설치까지 완료됐다. 예, 아니면 설치하고 있는 중이거나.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걸 못 쓰는 겁니다. 브림스톤의 연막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단점이 브림스톤을 못 쓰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참 마음이 아픈 거예요. 제가 아박에선 그래도 꽤 브림스톤을 자주 쓰거든요. 은근 각폭 효율이 좋아서 좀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꼭 장막이 아니어도 아이스박스는 좀 쓸만한데 브리즈에서만큼은 브림스톤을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정말 많은 이유가 있지만 이런 이유들이 다 녹여 들어가서 팀원한테 <laughs> 미안해서 그런 거예요. 팀원한테. 물론 야 네가 잘하면 되잖아. 그럼 저도 좋겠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브림스톤으로 진짜 똥꼬쇼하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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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야 1인분인데 그냥 바이퍼는 세팅 해놓으면 그냥 1인분이야. 그러니까 이 난이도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게 현 메타고요. 브림스톤의 포지션입니다. 이제 제가 좀 안 좋은 얘기만 한 것 같은데, 그럼 이제 브림스톤이 나쁘기만 하냐? 또 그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브림스톤의 이제 가장 단점은 뭐냐면 좀 수동적인 편이거든요. 얘는 사이트를 뚫고 나면 정말 든든합니다. 각폭도 있고요. 그리고 궁극기도 있고요. 그리고 연막이 사거리, 그러니까 시간이 길기 때문에 기다리는 상대 입장에서는 시간을 더 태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아, 이 연막 왜 이렇게 안 꺼져? 그리고 연막이 사라지는데 연막을 하나 더 쳐. 근데 심지어 20초야. 그래서 이 브림스톤의 장점은 언제 나오냐면 이 사이트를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한테 해치를 안 줄 때 그 진가가 나타납니다. 브림스톤의 진가는. 근데 이제 반면에 오멘의 진가는 언제 나타나냐면 얘는 항상 나타나요. 얘의 진가는 공격을 뚫을 때도 좋고, 그 다음에 뒤에 빠져가지고 상대가 해체하면은 그때 피망을 써도 좋고, 뭐 상대가 공격 들어오면은 여기서 피해망상으로 수비해도 좋고, 그냥 다 좋은 거예요. 다 좋으니까 예, 쓰는 거겠죠. 예, 이제 더 뭔가 더 얘기하면 약간 징징거리는 것 같아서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건데, 그 오늘의 결론, 연막요원 넷을 다 합쳐도 오멘보다 픽률이 낮다. 감사합니다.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